십오 번. 십오 번 좀 까다로웠죠. 자, 이런 문제 풀 때에는 규칙을 먼저 적용을 하고 보기를 보는 방법이 있고, 보기를 먼저 보고 필요한 계산이 있으면 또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, 어떤 게 쉬운 풀이일까? 그건 몰라요. 그 사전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. 이것저것 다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자, 여기서는 제가 규칙을 먼저 적용한 다음에 문제를 풀 건데요. 가가 뭐냐면 선호 순위가 일인 심사자 수 곱하기 이, 거기에다가 선호 순위가 이인 심사자 수 곱하기 일이라고 했어요. 논문 일 같은 경우는 갑하고 을에서 일 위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는 사 점이 되고, 논문 이는 일, 논문 삼은 삼, 사는 없어요. 영 점이고 오는 일 점이 됩니다. 그렇게 계산한 값이 가장 큰 논문이 병만 일 점을 갖고 나머지는 이 점. 나는 논문별 선호순위의 중앙값이라 했거든요. 일 번 논문에서는 중앙값이 일이고요. 제가 녹색으로 표시한 게 중앙값이에요. 자, 이 중에 가장 작은 게 일 점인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논문 일이 가장 작네요. 그럼 여기가 일 점이고 나머지 다 이 점이겠죠. 다 논문별 선호순위의 합이래요. 다, 다 합해봅시다. 파란색으로 표시한 거죠. 가장 작은 삼이 일이고 나머지 다 이가 될 겁니다. A는 평가 점수 산정 방식 가나다 중 한 가지만을 활용하여 평가 점수가 가장 낮은 논문을 우수 논문으로 선정한다. 단, 각 산정 방식 활용될 확률은 동일하다. 가를 택하면은 일이 선정이 되고, 나를 택하면은 또 일이 선정이 되고, 다를 택하면은 삼이 선정되기 때문에 일이 선정될 확률이 삼분의 일로 가장 높기 때문에 기역이 옳은 거예요. 합해서 비교를 하는 거는 B예요. 합산해보면은 사, 육, 오, 육, 육 나와서 사가 가장 낮죠. 그래서 여기서도 일이 선정되기 때문에 니은은 옳지 않습니다. 디귿 선정 방식 C에 따르면 우수 논문은 삼이다. C가 뭐냐면 이번에는 가중치가 육분의 일 대 삼분의 일 대 이분의 일. 근데 이렇게 보지 마시고 각각에다가 육을 그냥 곱해요. 곱하면 일 대 이 대 삼이 되거든요. 가에다가는 일을 곱하고 나에다가는 이를 곱하고 다에다가는 삼을 곱해서 더하세요. 더하시면은 구, 십이, 구, 십이, 십이 해서 동점이 나오죠. 일 번하고 삼 번하고 각주. 두 번째 병의 선호가 더 높은 논문을 우수 논문으로 선정한다 라는 것 때문에 삼 번으로 빠지게 됩니다.